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호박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호박 1개, 청고추 3개, 홍고추 하나, 가지 반 개, 양파 4분의 1쪽, 깨소금 1스푼, 참기름 1스푼, 물엿 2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마늘 2스푼, 진간장 3스푼, 맛소금 4분의 1티스푼, 표고버섯 말린 거 1스푼, 없으신 분 안 넣어도 됩니다. 그리고 후춧가루 조금 쓸 것이고요. 식용유 필요합니다. 자, 재료를 한번 썰어 볼게요. 호박을 어슷어슷하게 썰게요. 자기 취향대로 썰면 됩니다. 썰고 싶은 대로. 가지도 비슷하게 썰게요. 그냥 조금 더. 자, 재료는 다 썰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볶아 볼게요. 자, 달궈진 팬에다 마늘 넣고, 자, 마늘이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야채 넣습니다. 호박하고 가지 먼저 넣어 볶을게요. 양파하고. 자, 어느 정도 반 익었을 때 간장 넣습니다. 물엿, 고춧가루, 소금, 표고버섯.
자, 호박이 너무 무를 때까지 안 볶아도 됩니다. 너무너무 있습니다. 요 마무리 됐을 때 참기름, 깨소금, 후춧가루. 자, 다 됐습니다. 자, 완성된 요리를 접시에 한번 담아 볼게요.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.